지난해 6월부터 올해 3월까지 원주의 한 건설 현장에서 일했던 일용직 노동자 김모 씨. 최근 일을 그만두고 실업급여를 신청하려는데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일하지도 않은 건설사 10여 곳에서 김 씨의 이름으로 고용보험이 가입돼 있었고 받지도 않은 급여 1,000여만 원이 자신에게 지급됐다고 신고돼 있었던 겁니다. 심지어는 두 건설사에서 같은 날 고용보험 가입을 신고한 경우도 있었습니다. 김 씨는 허위 신고를 한 건설사들에게 따져 물었지만 돌아온 대답은 황당했습니다.
내가 거기 일한 적도 없고 근로계약서 쓴 적도 없고 내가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위임장이 존재하느냐. 그럼 내 위임장을 팩스로 한번 달라 이랬더니 그 개인정보는 못 주겠대요.
알고 보니 인력사무소가 김 씨가 맡긴 신분증을 활용해 일하지도 않은 건설사 이름으로 고용보험을 가입한 건데 업계 관행이라는 게 인력사무소 설명입니다. 일용직 노동자가 한 달에 8일 이상 같은 업체에서 일하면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를 내야 하는데 이를 피하기 위해 실제 일을 한 건설사에는 8일 미만으로 기록을 남기고 나머지는 근무하지도 않은 건설사 이름으로 허위 가입을 한 겁니다. 근무 내역을 조작하다 보니 고용보험 가입이 일부 누락되는 경우도 발생해 180일을 채워야 받을 수 있는 실업급여를 받지 못할 뻔도 했습니다.
전체가 224일이고요. 2월 달까지 올라온 게 159일이 올라와 있었어요. 50일이 소멸이 돼 있는 상태였죠.
하지만 인력사무소와 건설사는 김 씨의 동의하에 진행했다고 주장하며 책임을 서로에게 떠넘겼습니다.
그냥 저는 해달라고 하는데 그냥 해달라고 요청 오는 대로 해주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잘 몰라요.
저희는 먼저 요청한 적은 없습니다. 용역업체 건설 현장에 관행이 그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줄 알고 저희는 이제 좀 놓치던 부분이라.
김 씨는 인력사무소를 사문서 위조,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소했고 건설사에 대해서는 근로복지공단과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제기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.